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독일에서 온 따끈따끈한 500급 카라반입니다. 소개는 막 퍼주시기로 유명하신 저희 남부센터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남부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센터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모델은 2021년형 아드리아 아도라 522UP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페이스리프트가 되었어요. 2020년형 대비해서 새롭게 바뀐 점을 꼭꼭 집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모델 대비해서 전면 측에서 봤을 때 바뀐 점이 일단 손잡이 이 부분 아니네.
그렇죠. 요 손잡이 따라 올라가는 요 라인이 장난 아닙니다. 너무 이뻐졌어요.
이쁘고 뭐 튼튼하고 막 튼튼하고 그냥 땡기고 이러면 안 돼.
큰일 납니다. 큰일 나.
하고 전면 수납함, 우와,
크고 아름다워졌죠.
측면에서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보자면은요, 일단은 요 도어창이 바뀌었어요. 이게 알피나, 기존 알피나 모델 등급에서 채택된 그런 도어입니다.
그렇죠. 통합창이죠.
네, 맞아요. 요게 기존 대비해서 사이즈가 훨씬 더 커졌어요. 66cm 정도 커졌는데 이게 개방감도 좋고 하니까 요 부분이 확실히 개선이 되었는 점이에요.
아, 문도 한번 열어봐 주세요.
역시 개방감 좋죠?
아, 이게 창이 확실히 크네.
확실히 뒤지지 뭐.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 아도라 모델 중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거. 아, 이거 뭐 아이언맨 마스크 같이 생겼나?
그렇죠. LED로 다 변경됐죠. 불이 들어오면 상당히 이쁩니다.
자, 여기는 외관상 고정 침대 밑에 서비스 도어인데, 여기는 잠깐
아, 잠갔네. 아,
이 부분이 기존 대비해서 훨씬 더 폭이 커졌습니다. 커졌기 때문에 짐 실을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커졌죠.
역시 크고 아름다워졌네요.
삐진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개방감. 아, 독일식 카라반이 개방감 이래 좋았나?
영국식 저리 가나요? 영국식 싸다고 막 난립니다.
어휴, 전면 루프창까지 해서 개방감이 엄청나요, 진짜.
최고죠.
그리고 이제 독일식 특징이죠. 이제 U자 테이블. 보니까 한 5명, 6명 앉아도 충분히 이렇게 앉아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 괜찮아요.
아드리아 이제 컨트롤 패널입니다. 자, 왼쪽으로 돌렸을 때 볼트 게이지, 자, 이거는 청수통 수위 게이지. 자, 오른쪽으로 왔을 적에 알대 컨트롤 패널이죠. 현재 이거는 외부 온도 센서도 기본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외부 온도 센서, 수위 게이지 옵션을 별도로 할 필요가 없어요.
기본이, 그렇죠.
기본이네요, 기본.
기본이네.
예.
센터장님, 주방은 어떻게 되죠?
3구 가스버너가 채택되었습니다. 1개, 2개, 3개. 3구 정도면은 캠핑 시에 부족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렇죠. 충분하죠.
네, 그리고 수전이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네, 물 잘 나옵니다. 아, 요거는 밖으로 나가는 후드가 있네요.
후드가 있죠. 노부스 TV 거치대가 기본 장착되어 있네요. 이거는.
그렇죠. 요거는 컴포트 패키지예요.
이거 굉장히 최고급형 거치대예요. 이게 시중가로 굉장히 비싼 모델인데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냉장고 140리터 용량의 냉장고입니다. 이게 이제 냉장, 냉동 분리가 되고요. 그리고 캠핑 시에 140리터 이 정도면은 2박 3일, 3박 4일 캠핑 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넘치죠.
그렇죠. 충분합니다.
넘쳐요. 그리고 맞은편에 알대 부동액 핑크입니다. 핑크. 핑크는 5년, 블루는 2년. 핑크가 기본되어 있으니까 5년 동안은 걱정 안 하시고 캠핑 하실 수가 있어요. 522UP가 가지고 있는 더블 침대입니다. 아까 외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서비스 공간 자체가 높아졌으니까 침대도 높아졌어요. 여기 보시면 이 서비스 공간. 제가 개인적으로 이번에 변경된 모델 중에 제일 큰 장점이라 생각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대형 화장대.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뭐 저는 필요가 없어요. 자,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아도라 522UP 화장실입니다. 이게 통합형 화장실이라고 불리는데 이게 크기가 괜찮아요. 이게 뭐 독립 샤워실 뭐 좋다 좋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이거.
아, 센터장님 지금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제가 178에 몸무게가 뭐 80 어쩌고 저쩌고 되는데, 뭐 이거 보면 이게 장점 중에 하나가 이게 변기도 바로 씻을 수 있고, 그리고 뭐 공간감이 좋아요. 이렇게 씻을 수 있고 이렇게 충분해.
아, 충분하네요.
충분해. 거울도 있고, 요 세면대.
아, 세면대는 거기 숨어 있었네.
네, 숨에 좋죠. 공간 활용도가 좋죠. 여기도 거울이네. 아드리아 전부 거울이에요. 2021년형 아도라 522UP에 대한 간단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현재 500급 카라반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현재 한국의 재고도 크게 없고요. 저희 모든RV에서는 계약 가능한 모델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저희 모든 RV에서는 생산 단계부터 모든 옵션을 넣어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뭐 병행업체, 정식업체 이렇게 구분 지어지는데, 저희가 주문하는 카라반들은 여타 업체와 똑같은 제품을 취급하니까 그런 점에서 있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단연간의 AS 평이 있어요. 저희 모든 RV는 어크로스 카라반 공식 업체이기도 하니까 뭐 기존에 센터장님들이 해왔던 그런 AS들 걱정 안 하시고 선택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모든RV 최고!